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자, 커피 콜라 후원금 받는데 어제 받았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야, 기분이 완전 좋던데요. 이거 제가 살다가 모르는 사람한테 커피 얻어먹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10,000원을 붙여주셨더라고요. 송순부님. 어우, 통도 크셔 이분은. <laughs> 난 자판기 커피 얻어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이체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나? 아, 10,000원이나 보내주셔가지고 11시 거의 12시 거의 다 됐을 때 보내주셨는데요. 네. 어우, 기분 너무 좋았어요. 네. 그리고 뭐야 이제 유튜브 뭐야 아프리카 TV에서 뭐 별풍선 받고 그러잖아요. 그 느낌이랄까? 네. 여기 있죠? 송순부님 커피 한 잔 10,000원? 네. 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왜 이렇게 놀래켜 주셨어요, 송순부님. 우리 후원자님, 1대 후원자님입니다. 콜라. 그래가지고 야, 이거는 내가 정말 좋은 커피 사다 마시자 해서 제가 여기 스타벅스를 갔습니다. 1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한 스타벅스에 가서 야, 카페라떼 전 달달한 거 좋아하거든요. 네. 카페라떼 한 잔 딱 사서 5,600원 하더라고요. 네. 나머지 돈은 뭐 이제 메가커피 이런 데서 한 번 더 사 먹으면 되겠죠. 아, 너무 감사해요, 송순부님. 우리 1대 후원자님. 자, 송순부님 10,000원 감사합니다. 너무 잘 받았고 커피 맛있더라고요. <laughs> 아, 기분 좋아가지고 내가 <laughs> 어떻게 이걸 잊겠습니까? 네. 자, 콜라 화수목은 영상이 짧고 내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숙제를 한다는 생각으로 저는 하는 거라. <coughs> 자, 댓글 소개하겠습니다. 3명 댓글 달아주셨네요. 김성님, 형님, 우리들의 넷마블 어디 갔나요? <laughs> 네, 넷마블은 잘 가가지고 이제 제 리딩 응원이 필요한가요? 저 응원단장이잖아요. 더 이상 제 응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저는 박수 칠 때 지금 몇 개 빠졌어요. 제가 이제 몇 개 어느 정도 제가 괜찮다 싶은 거는 빠졌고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뭐야? K사인도 잘 가다가 빼려고 하다가 제가 아직 거기에 미련이 살짝 있어가지고 아직 안 샀잖아요, 걔한테는. 이노테라피나 아이지비전은 얘도 리딩을 뺐는데 걔는 제가 잘 먹었거든요. 근데 케인사에는 한번 먹는 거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 또 저번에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원하는 사람 없으면 뺄게요 라고 했는데 댓글을 막 달아주셨더라고. 해달라고. 그래서 케인사에는 한 번 정도는 제가 또 옛날부터 봤던 주식이라 조금 더 본 다음에 제가 매수 타임 그래서 돈 버는 거 보여드리고 넷마블도 똑같잖아요. 제가 방송을 한참 많이 했잖아요. 그것도 시즌 1부터 했으니까. 그리고 제가 그거 먹는 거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먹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뺐고요. 나중에 또 제 도움이 응원이 필요하다면 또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댓글입니다. 팽순이님, 넷마블이는 꽃길만 남아서 이제 종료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꽃길만 남았습니다. 다음요. 송순부님, 댓글 달아주셨어요. 콜라님, 커피값 조금 보내드렸습니다. 덴티스 수익 보면 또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부자세요? <laughs> 아니, 너무 과하게 보내주지 마시고 제가 미안한데. 콜라님, 매수 종목 말씀 좀 가끔 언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laughs> 아니, 우리 후원자님인데 제가 1대 후원자님인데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매수 종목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인콘 이거 샀거든요. 네, 인콘이고요. 글쎄요, 저는 괜찮아서 사는 사람이죠. 네, 일단 한번 샀고요. 오늘 또 샀어요. 오늘은 조금 더 많이 샀어요. 두 번째, 저는 거의 이제 매수를 세 번에 나눠서 해요. 그리고 수익 내면 네 번째 가고 수익 내면 다섯 번째 가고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인콘 제가 샀고요. 이거 말고 몇 개 더 있어요. 몇 개 더 있는데 그거는 인콘은 제가 뭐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에 얘가 지금 여기 61선 뚫어버리면 적어도 3,000원 근처까지는 가지 않을까? 얘가 무슨 관련주냐면 얀센 관련주예요. 얀센 아시죠? 저기 뭐더라? 아, 바른손 아닌데. 잠깐만요. 이름을 까먹었네. 인콘이 존슨앤존슨. 존슨앤존슨.
얘는 코로나 치료제 얀센 만든 애잖아요. 지금 뭐 어차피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뭐 이제 뭐 러시아 거랑 중국 거 빼고요. 거의 이제 6번째 얀센인데 얘는 지금 분위기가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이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FDA에서 승인이 나면 얘도 어차피 존슨앤존슨 회사가 <laughs> 그렇게 멍통 회사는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얀센 조금 노려보려고 바닥인 것 같아서 샀다는 거. 또 예를 들어서 또 뭘 샀지 내가? 한 오늘 한 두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샀거든요. 네. 일단은 뭐 인권 정도 말씀드릴게요. 네. 자, 아무튼 일단 지금 시간이 11시 5분 전이네요. 죄송합니다. 너무 바빠요. 진짜 축제하려고 지금 하는 거죠? 네. 에이치엘비입니다. 별 내용이 없을 것 같은데 오늘. 마이너스 오늘 큰 내용은요. 콜라가 후원받았다는 거. <laughs> 아, 태어나서 처음 모르는 사람한테 커피 얻어 먹었다는 거. 네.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얘는 플러스죠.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별 움직임 없었죠? 일단은 우리 코스피는요 이제 최고점 찍었어요. 오늘. 꼬리도 없어요 위에. 와, 멋있지 않나요? 1300포인트 진짜 가보자. 야, 코스닥은요? 코스닥도 올랐어요. 이야, 제가 코스닥 1% 미만으로 조금씩 올라가면 된다는데 지금 며칠째 이렇게 거의 이때부터 얘기했는데 며칠째 올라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기분 좋다. 아, 이럴 때 따야죠, 여러분. 이럴 때 따세요, 좀. 자, 일단 뭐 시장 좋다는 거 확인했으니까요. 에이치엘비입니다. 아, 미스터 블루 산 것 같은데? 아, 저 미스터 블루 샀어요.
송순보님, 미스터블루는 조만간 팔 거야. 단타 친 거고요. 이거 뭐 제가 얘기했죠? 121선. 네? 121선 장대 거래량, 장대 거래량, 장대 양봉, 장대 거래량 121선. 그래서 시초가 밑으로 내려와서 샀죠? 올라갔죠. 조금 더 보고 팔라고요. 네. 뭐 이 정도? 뭐 제 단타 치는 방법이고요. 네. 별거 다 얘기하네요. 자, 우리 종목 봅시다. HLB입니다. 현재 뭐 큰 움직임 없고요. 오늘 기간 좀 나갔네요. 많이 나갔네. 괜찮아요. 일단은 일목이동 평균선이 이제 조금 이제 줄어들고 있다는 거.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주황색 만들라고 가야 되겠죠? 다시 얘가 이렇게 커질 수도 있어요. 그거는 누가 알겠어요. 맞죠? 근데 지금까지 그런 적 없잖아요. 줄어들면 지금까지 줄어들면 다시 빨간색 나왔다는 거 뭐 이 정도만 그냥 알고 가면 되지. 뭐 다시 커진 적 없잖아요. 한 번도 없죠 지금. 몇 달 동안 작년 후반기부터 뭐 이렇게 조금 하는 것보다 이런 거 하나 나오면 좋겠죠. 지금 위치가요, 이런 거 나올 만한 위치는 아니에요. 네. 근데 한 가지 또 얘기를 하나 드릴게요. 한 달 이상 파란색이 이렇게 계속 가죠. 그러면 한 번 더 큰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반대로 한 달 이상 주황색 쪽, 핑크색 쪽으로 간다면 위로 갈 가능성도 나와요. 그런 거는 뭐 제가 많이 봤으니까 얘기해 드리는 거고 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얘가 생각하기에 이게 바닥이라고 자꾸 간다면 몰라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3만 원까지는 열어봐야 되겠죠. 그럼 이따 한번 더 사면 되는 거고요. 저렴하게. 저는 얘는 장투 생각하고 해서요. 저는 다음 달쯤에 지금 이 상황으로 한 달 더 가면 또 살 거예요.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뭐 어차피 분할해서 산 거고요. 이번 주는 얘 빨간색 만들면요 좋은데 한번 지켜봅시다. 네. 파란색만 아니면 됩니다. 아직 뭐 3거래일 남았죠. 엘생입니다. 엘생은 잘 가죠. 그림은 이뻐요. 엘생 한 번 정도. 아, 얘 뭐야. 뭐 많이 팔았네 얘네. 좀 쌍끄리 매도가 들어갔고요. 일단은 5일선이 그래도 살짝 들었는데 여기 뚫어야 되겠죠? 제가 지금 겁내는 건 이거 하나예요. 이거는 쉽게 뚫을 것 같은데 만약에 얘가 여차여차 해가지고 맞고 내려와 버린다면, 네, 얘는 하락이 더 많이 날려있죠? 네, 그래서 살짝 쫄리는데, 왜냐하면 제가 엘생의 비중이 더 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은 안정되게 일단 빨간색은 보여줬고요. 네. 이 상황에서 엘생이 모든 차트 면에서 다 이뻐요. 엘비보다는요. 지금 여기도 이거 맞고, 이거 한번 맞고 올라갔죠. 여기도 맞고 올라갔죠. 여기도 맞고 올라가는 게 얘의 어떤 뭐라고 했어요? 어떤 규칙? 그 규칙을 지킨다고 생각하고 베팅을 하는 거니까요. 네. 주식이 원래 그런 거잖아요. 뭐 초보자들은 모르겠지만, 네, 저는 그런 전에 있던 패턴을 찾아서 하는 사람이라 지금 상황에서도 얘도 지금 현재 죽어들고 있죠. 얘도 뭐 죽으면 죽는데 이렇게 하루짜리 이런 거 짤짤한 거 큰 거 한 번 나왔으니까 또 한 번 큰 거 나올 수 있어요. 네. 왜냐면 패턴이 바뀐 거니까. 네. 지금 쭉쭉쭉 내려가 V자 만들었죠? V자 만들었죠. 가끔은 이렇게 V자 말고 W자 이렇게 깊게 만드는 것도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움직이잖아요. 여기 한번 살짝 위험했었는데 그래도 다시 죽었죠? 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줄여놓고선 얘가 미쳤다고 이런 거 또 만들어버리면 이제 머리 아파지는 거죠. 이때는요. 이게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베팅을 한 거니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지금 이 자리가 싸다 잡는다라는 콜라는 그런 식으로 안 해요. 네. 자, 해서 엘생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좀 베팅해 볼 만하다. 특히 월봉 딱 봤을 때는요. 기가 막힌 게 보이죠. 자, 숙제란다. 맞춰봐요. 뭐가 기가 막혀요? 안 보이세요? 안 되는데? 보여야 되는데? 잘 봐요. 반등했을 때 어떤 효과가 일어나요? 얘 여기서 반등했죠. 그 다음에 장대 양봉 나왔죠. 얘 여기서 반등했죠. 장대 양봉 나오죠. 이 반등할 때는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죠. 여기서 제가요 월봉상 4월달 파랑색 아니고 만약에 여러분 빨간색으로 바뀐다면 세 번째 장대 양봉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 그래도 현실적인 거 아닌가요? 네? 현실적인 거 아니? 너무 너무 욕심이 많이 했나? 아무튼 뭐 크게 그냥 대충 그린 거고요. 얘만 넘으면 돼요. 얘 넘으면 더 좋고요. 이해됐나요? 아니 여기 뭐 반등하고 장대 양봉, 반등하고 장대 양봉, 반등하고 장대 양봉 이런 패턴을 찾으면서 저는 하니까 네. 그냥 막 여러분 다른 데서 이상한 리딩 듣지 마시고 네. 뭐 아직 찬티는 못하겠지만 저 패턴 만들어줬으면 6월달, 5월달에는요 올라가야 되는데 야 5월달에 공매도 풀릴 텐데 맞죠? 와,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몰라요, 나도. <laughs> 제가 저렇게 보여주는 걸 그냥 읽고 있는 거니까. 아, 계속 보십시다. 덴티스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송순부님이 커피 또 사준댔어요. <laughs> 1년에 한 번 스타벅스 먹을까 말까 한 걸 오늘 과감하게 스타벅스 갔다니까요. 차 타고 갔어요. 우리 동네 없어가지고. 아니, 첫 바다를 스타벅스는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맛있더만. 아무튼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송순부님, 우리 후원자님. 송순부님, 만약에 제가 2기 원정대 또 하면 참여하십시오. <laughs> 저랑 친하게 지내세요. <laughs> 우리 1기 원정대 분들도 계시는데, 네. 다음 이그잭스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올랐어. <laughs> 잘했다. 천천히 올라도 돼. 내려가지만 말자. 자, 61선 골드크로스 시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쯤은 뚫겠죠, 무조건. 네. 분위기를 한번 볼까요? 분위기는 아직 꺾이지는 않았는데요. 저게 최고점이라면 이제 재밌어지겠죠. 네. 수급은 아직 들어오지 않고요. 거래량 터졌는데 이 터진 거 지금 여기 나온 거 없죠. 네. 충분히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네. 주봉상 그렇지, 빨간색 만들었었어. 잘했어. 3일 동안 잘 버티면요, 여러분. 주봉상으로 N자형 상승. 어차피 얘 지금요, 여러분 6월에서 7월까지는 봐야 돼요. 네. 그 전까지는 답 안 나와요. 오케이. 이제 이 월봉상으로요. 얘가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었잖아요. 여기까지 2,000원 근처까지 올라왔었잖아요. 여기 무조건 올라와야 돼요. 4월 아니면 5월달 둘 중에 하나. 그래야지 이렇게 주장하는 애들 꺾어버릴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상황은 해석이 되는데 지금 얘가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라도 된다면 이 논리는 안 맞아요. 왜냐 이제 바뀐 거야. 그럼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야 돼요. 보이시죠? 얘 여기 이렇게 내려왔죠? 똑같이 또 내려와요. 그런데 여기서 막혔죠? 그러면서 이렇게 잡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야, 월봉 제대로 만들면 월봉 여기 골드 크로스 그냥 만들겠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겠는데요? 그 다음 달은 무조건 뚫어버리고, 얘는 진짜 6월 달에 너무 좋은데? 6월 달에 뭐 지금 뭐 할 것 같은데요? 우상향이 더 많이 열려 있고요. 네. 움직임이 약하진 않습니다. 네. 제 촉을 믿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지금 이제 61선이 조금 빨리 올라오고 얘가 빨리 21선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네. 당연히 이 그림이 제일 좋은 그림이죠. 네. 근데 이제 만약에 1,800원에서 이번에 1,800원 못 들고 또 맞고 내려오면요. 이제는 박스 만들어져요. 네. 근데 이 박스가 안 만들어지려면 저점이 율로 잡혀야 돼요. 1,700원으로. 그럼 N자형 상승 나와요. 네. 근데 또 막혀버리죠, 만약에. 그러면 차트 망가집니다. 그러면 박스로 가는 거예요. N자형 상승이 아니고. 아, 조금 셈이 복잡해져요. 그렇게 되면요. 아름답게 1,800원 뚫어버리면 바로 N자형 상승 나오는 거고요. 네. 콜라가 어차피 계속 볼 거니까요. 네. 콜라잖아요, 여러분. 시원하게. 자, 화수목 영상 짧은데 좀 짧게 찍힌 것 같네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